아, 저는 친구가 쿠션 써보라고 해서, 네? <laughs> 저는 친구가 쿠션 써보라고 해서 썼다가 어, 저번에 세미나 참석하고 그 그때는 그 제한 없이, 개수 제한 없이 그 모든 상품 거의 모든 상품을 오십 퍼센트에 구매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때 제가 미친 척하고 사십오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어요.
아, 매장에서요?
네, 의정부에서. 근데 <laughs> 저는 솔직히 속건조가 너무 심하고 그리고 등이 항상 자고 자기 전에 너무 가렵고 어, 피부가 엄청 건조해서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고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등 뒤에 저도 모르게 잠잘 때 엄청 긁어서 제가 조금만 긁어도 엄청 빨개지거든요. 제가 좀 약간 하얘서 더 그런데 막 상처가 나 있는 거예요. 등 뒤에 막 이렇게 그 누가 귀신이 와서 긁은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제가 깜짝깜짝 샤워할 때마다 놀라고 그랬는데 제가 그 뭐냐 지금 쓰고 있는 게 body wash 쓰고 바디 로션 쓰고 그리고 기초 제품도 다 바꾸고 파운데이션도 이거 쓰고 다 바꿨어요. 근데 일단 달라진 게 어, 샤워하고 가렵지가 않고 일단 등 긁는 것도 없어지고 제가 어느 정도냐면 <laughs> 제가 예전에 학교 기숙사 살 때는 맨날 자기 전에 룸메이트가 저 등을 긁어줬어요. 자기 전에. <laughs> 그리고 저희 아빠도 그러시거든요. 효자손을 맨날 침대 맡에 두고 그러세요. 근데 그 효자손을 쓸 필요가 없어졌고 그리고 속건조 엄청 심해가지고 그, 그 뭐냐 오일 같은 거 섞어서 많이 쓰잖아요. 수분크림이랑. 근데 속건조가 없어져서 제가 미스트도 뿌려보고 그런 오일 제품도 그 기초 스킨 같은 거 바르기 전에 쓰는 오일도 쓰고 그리고 스킨, 아니 뭐라 그래야 되지? 수분크림이랑 섞어 쓰는 오일도 쓰고 이렇게 이중으로 썼는데도 안 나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각질도 엄청 뜨고 화장도 엄청 뜨고 그래서 수정 화장도 엄청 자주 했었는데 요즘엔 그게 잘 없어요. 그 제가 쓰는 거는 어, 뭐 쓰지? <laughs> 이칼스도 쓰고 어, 되게 많이 써요. 저기 앞에 전시되어 있는 것 중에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쓰는 것 같은데 그때 진짜 미친 척하고 진짜 사십오만 원씩 산 거를 계속 <laughs> 쓰고 있고 그러면서 제가 되게 많이 나아졌는데 쓰면서 되게 불편했던 게 뭐냐면 바디로션은 몸 전체에 발라야 되니까 좀 듬뿍 나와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그거는 되게 소량 나와서 계속 펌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laughs> 만들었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바디로션 같은 거는 그냥 기초 제품이랑 다르게 많이 짜야 되는데 한 번에 많이 나와야 되고 근데 되게 수고롭더라고요. 제가 바를 때 이거 아니 이게 짤 때, 짤 때 이게 구멍이 너무 작아요. 바디로션인데. 근데 그, 그 뭐지? 모이, 그 moisture 뭐죠? 그, 네, 피지 컨트롤은 엄청 묽어요, 그게. 그래서 소량만 써도 흡수가 잘 되고 소량만 써도 되는데 그거는 완전 이렇게 막 바디로션이랑 <laughs> 완전 다르게 무슨 한 번 짰는데 부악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나와서 그거는 어, 사용을 조금만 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뭐라고 해야 돼? 헤퍼요. 맞아요. 진짜 헤퍼요. 그래서 네, 너무 헤퍼가지고 그게 너무 불편하고 어, 저는 좀 나왔으면 좋겠는 게 제가 사실 여잔데 무좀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무좀 종류가 되게 엄청 많아요. 근데 막 갈라지고 이런 무좀이 있어서 전에 피부과 같은 데 갔는데 거기서 해주신 말씀이 여성 청결제 있잖아요. 거, 그게 거기 그걸로 발을 씻으면 없어진대요. 그래서 제가 그걸로 씻어봤는데 없어진 거예요. 근데 MIBA 거 여성 청결제로도 발 그렇게 씻어봤거든요. 너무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릴게요. <laughs> 약간 이거 저한테 약간 뭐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더. <laughs> 약간 더. 왜냐면 그 그걸로 씻으면 진짜 그 저희가 유전이거든요. 그게 가정적으로 약간 가족력인데 약간 그걸로 씻으면 두 하루 아침에 씻고 밤에 씻으면 그 다음날 되게 가려운 것도 없어지고 그런데 이걸로 약간 약간 네, 제품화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헤어에 엄청 관심 많아서 저는 탈색도 엄청 자주 하고 그래서 어, 저는 중학교 때부터 머리 이런 거 탈색 같은 거 엄청 많이 해서 매일매일 트리트먼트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 샴푸를 사서 써요, 제가. 근데 여기 샴푸가 엄청 쓰고 나면 엄청 머리가 빳빳해요. 진짜 빳빳해요. 네, 근데 머리가 빳빳해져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 천연으로 트리트먼트나 헤어 에센스 이런 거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